아, 배고파. 음식은 대체 언제 나오는 거야? 쿠마야, 그럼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까? 보여줘, 보여줘. 바로 이 물수건으로 재밌는 걸 만들 수 있다구. 첫 번째, 닭 접기. 자, 먼저 이렇게 수건이 있으면 수건을 반에 접어주세요. 반에 칙칙 자국을 내주고 가운데 자국에 맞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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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아줍니다. 반까지 말았으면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돌돌돌돌돌돌 말아주세요. 말았으면 뒤를 돌아서 반을 착 하고 접어주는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꺼내주세요. 이것은 닭의 뾰족한 닭발을 나타내기 위한 거거든요. 네모난 부분을 꺼내주셨으면 끝을 잡고 돌돌돌돌돌돌돌 이렇게 펼쳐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닭이 완성되었습니다. 참 쉽죠? 두 번째, 오리 접기. 오리는 이렇게 반에 먼저 접어주세요. 반에 접고 돌돌돌돌 말아주는 거예요. 돌돌돌돌돌돌 말아주는데 끝을 좀 남겨줘야 돼요. 남겨주고 이렇게 탁 접는 거죠. 그러면 이게 오리 부리가 되는 거거든요. 나머지 한쪽을 이렇게 살짝 접어주고 나머지 하나로 이렇게 감아주는 거예요. 오리 부리, 꼬리, 오리 완성! 참 쉽죠? 이런 건 대체 어디에서 배우는 거니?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.